뭐라고요?
십칠 번입니다. 보시면 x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x에서 x 함수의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p? 네. P? P 오백. 맞죠? 백이십 나오실 거고요. Q Q 오. 자, 그 다음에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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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R은요, F의 마이너스 일이 결정나면은, 그 약간 이런 거냐. R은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얘가 결정나잖아? 그럼 얘도 자동으로 결정나. 부호만 반대로 바뀔 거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가 결정나는 거 다섯 개, 마이너스 일이 결정나는 거 다섯 개, 영이 결정나는 거 다섯 개. 그럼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결정나요. 이해를 못하는 게 제일 이해가 안 돼, 난. 이거는.
머리 저거예요?
이거 아니야?
난 다르게 나왔는데?
아니야?
내가 몇 개인지 봐줄게.
함수의 개수잖아요.
나 얼 사로 나왔는데?
R이 얘가 F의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는 게 다섯 개 있어요. 맞니? 그 다섯 개 결정나잖아? 그럼 에프 이가 정확하게 거기에 부호가 반대 형태를 가질 거기 때문에 에프 이가 자동으로 결정나. 그럼 그 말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오, 오, 오.
쌤, 둘이 다 틀렸대요.
너네? 나도?
<laughs>
아니야, 잠시만. R이잖아요? R? R.
M M
R.
R, R, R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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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
왜? F
나는 이의 제곱을 했는데 오의 제곱.
오의 세제곱 아니야?
오의 제곱.
오의 제곱이라고요? 잠시만요. 왜요? 잠시만. 영, 영. 오의 제곱이라고?
그냥 두 개에서 결정이 나버린대요. 이거 뭐야?
난 바본가?
잠시 잠시.
아! 아, 맞네요. 에프 영은 무조건 영이구나. 맞네.
근데 왜 오 곱하기 오예요?
어머나.
에프 이가 결정나면은 F, 아, F 마이너스가 무조건 결정나.
네.
그래. 그러니까 에프 이가 결정날 수 있는 케이스가 다섯 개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. 맞지?
아.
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대입해보는 게 제일 깔끔하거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얘가, 어, 마지막에 이거 나와 있잖아. 이거 외우세요. 요거 성립하는 거 있잖아. 얘는 그거야.
네, 말해줬죠? 코시 함수 방정식, 직선. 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케이스가, 어, 케이스가 두 개 나올 수 있다. 일 지났을 때 일 지나거나 일 지났을 때 이 지나는 케이스. 근데 일 지났을 때 이 지나면 그 안 되거나 케이스 하나밖에 없구나. S 하나 나온다.
땡!
S 하나. 아니면은 그냥 all 영인데 두 개인데 그러면?
땡!
왜? 아니야, 두 개야.
재밌다.
아, 아닌가? 그렇게, 아, 아. 야, 씨, 근데 그렇게 따지면 너무 많잖아.
쌤 틀릴만 했죠?
잠시만. 어, 인정. 그, 직선식이 맞기는 한데, 영의 개수가 문제군요.
영영이.
냥냥, 냥냥, 냥냥.
그, 뭐냐면은, 여기서 S를 결정하는 케이스가 직선인 건 이해됐냐? 얘는 함수 방정식을 내가 수업 시간에 외우라고 했던 거예요. 얘는 무조건 원점을 지나는 직선 형태 계열로 만들어진다고 이야기됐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설명이 되는 게 뭐냐면은 F에, 그러니까 이거랑 얘가 결정나잖아? 근데, 근데 문제는 이게 있어. 잠시만. 아, 근데 이거 개수가 많은데? 그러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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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. 이게 봐봐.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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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?
이게 무조건 이거거든? 에프 영은 영이야.
영영 이런 거.
에프 영은 무조건 영인 게 보장이 되고요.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에프엑스와 여기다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넣으면 이게 나오거든? 그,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서 기함수가 보장이 돼요. 에프 일하고 f의 마이너스 일은 같을 수밖에 없어. 그렇게 형태를 가지는데 에프 일의 값이 영이어도 상관없잖아. 꼭 직선이라고 보장할 필요는 없으니까. 맞지? 그러니까 만약에 영이 아닌 케이스라 생각한다면 f의 일 값을 내가 일이라고 두잖아? 그 다음에 f의 이 값을 이라 두면은 계산이 끝났거든요. 이러면. 대충 저런 식의 형태인데, 근데 해봤자 케이스는 이거밖에 없겠다. 몇 개 없겠다. 그러면은 어, 에프 영 무조건 영이 맞아. 무조건 성립하거든? 그 다음에 영, 일, 이, 영, 일, 이, 삼. 야, 근데 이것도 그러면은 이거 이게 또 오의 제곱인데? 이러면?
모르겠어.
저는 해설을 이해하지 못.
이게 오의 제곱 아니야?
난 그럼 세 개, 세 개, 에스 삼.
에스 삼이라고?
저는 해설 모르겠어.
나도 모르겠어. 난 바보?
에프 영은 영.
바보 아니야.
잠시만. 에프 영은 무조건 영이 맞는데? 얘는 영이 되는 게 맞거든요?
우리 모두 다 차차차. 차차차. 차차차차. 차차차차차차차. 오호. 차차차. 차차차차차차.
잠시만, 잠시만. 내가 생각 잘못했나? 기함수. 야! R하고 S 해설 바뀐 것 같은데?
왜요? R 이해했는데.
아닌가? R이, 아니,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, 지금 여기서 S가 R, 오의 세제곱이라 했잖아.
S가? S 그냥 삼.
어. S 그냥 삼이라고?
배, 배고프고 배고파.
그냥 배, 배고프면 원래 배 아파. 많이 배고프면 많이 배고프면 아 많이 못 먹어.
에프 영은 무조건 영이야.
촉진제로 먹을까요? 약간 빵 같은 거.
근데 중요한 거는 에프 일이 결정나면은 얘가 무조건 이게 결정나거든요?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값이 일 또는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가능하단 말이야?
영은 왜 안 돼요? 함수잖아.
야, 맞네. 아까 내가 말했던 거. 키시작, 아, 근데 그걸 계산 안 했구나. 아, 맞네. 아, 그래서 내가 잘못 생각한 했네.
I can't understand.
아니면 저게 관계식을 만족시켜야 되는 거잖아. 맞지? 그래서, 아, 내가 생각한 거 맞네. 이거 맞아. 얘가 맞거든요? 이렇게, 얘가 맞거든? 얘가 맞는데, 문제는 뭐가 있냐면요. 그, 에프 일 값에 대한 고민이 하나 들어와. 맞니? 에프 일이 만약 영이잖아? 얘는 그냥 모든 값이 영으로 가는 상수함수 형태. 맞지? 그렇지 않고 이게 직선이란 말이야. 직선인데 이게 기울기를 이야기할 거야. 근데 들어갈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되는 값이 들어갈 거냐. 함수 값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나와야 되지. 그러면 에프 일을 될 수 있는 값은 풀마 일밖에 안 나와. 이를 넣을 때 이가 나와야 되잖아. 아니, 봐봐. 얘가 어떤 값이 있을 거야?
이렇게 된 애들이 x 안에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거 두 개 없잖아. 일하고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세 개. 맞네. 뭐, 직선인 거. 그러면,
네?
그죠?
영이랑 일.